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1년 동안 이머징 채권 펀드에 투자했던 사례를 하나 소개를 좀 드려보겠습니다. 정말 그 가슴을 쓸어내릴 뻔한 경험이 아니었나 제 생각이 들고요. 일단 2019년도로 거슬러 갑니다. 당시에는 글로벌 유동성이 좋았어요. 주식이나 채권을 사는 분들이 좀 많아지고 있다는 뉴스도 들렸고, 이 valuation 부담도 없었어요. 요거를 쉽게 표현하면 앞서 제 다른 방송 영리한 그 글로벌 채권 펀드라고 하죠. 우리 카카오페이 증권으로 소개해드렸던 그런 부분에서도 소개해드렸지만, 금리가 인하되거나 또는 채권의 가격은 스프레드가 축소될 때 채권의 가격이 오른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스프레드 수준을 2010년 이후 확인을 해봤을 때 당시의 스프레드 수준은 평균적인 거의 한 9년에서 10년 평균 수준에 와 있었다. 즉, 스프레드가 확대될 때는 가격이 떨어지는 거고요. 스프레드가 축소될 때는 채권의 가격이 상승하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데, 높지도 낮지도 않은 평균 정도 수준이라는 거였고, 당시에 이자는 어땠냐? 달러 표시 채권 기준으로, 이걸 이제 하드 커런시 채권이라고 하는데요. 달러로 표시된 신흥국 채권 기준 5%대 초반 수준이라는 거를 당시에 확인을 해볼 수 있었어요. 요거는 아이셰어즈의 EMB라고 하는 달러 채권 ETF를 기준으로 산출해봤던 거고요. 그래서 이래서 어떻게 보면 투자가 좀 쉬웠을 거예요. 2019년 이후로도 한 11% 정도의 수익률을 내고 있었으니까요. 상당히 심리적으로도 좋죠. 꾸준히 올라가는 모습. 좋지 않습니까? 근데 이때 문제는 투자하고 나서부터였습니다. 잘 가는 듯 하다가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으로 인해서 올해 3월 달 정도에 급락을 해버리죠. 20% 이상의 폭락을 경험하게 됩니다. 좀 안전하다. 그래서 채권을 선택을 했고, 채권 중에서도 또 신흥국이 선진국보다는 금리 수준이 높다라고 생각했지만 또 그 중에서도 국공채니까 망하진 않겠지라고 투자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가격이 이렇게 단기간에 변동한다는 공포감에 평가 가격을 보면서 진짜 멘붕이 왔을 거예요. 그 원인 첫 번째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이동이 제한되니까 당연히 사람들이 집에만 있을 거고요. 이동을 안 하면 기름도 안 쓰지만 당장이 이 경기가 둔화될 겁니다. 그래서 침체 타격도 커질 거였고, 투자자들은 불안한 곳부터 돈을 빼다 보니 당연히 선진국보다 신흥국에서의 유출이 많아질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두 번째, 이동을 안 하니까 기름을 안 쓴다는 앞서 말씀도 드렸지만 이 기름값을 나름 담합을 통해 조절하고 있는 오펙 플러스라는 데에서 유가 감산 합의가 결렬되기까지 했어요. 당시에 러시아 등등이 나서서 오히려 증산하겠다고까지 얘기한 기억이 저도 나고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원자재를 주로 수출하는 신흥국의 타격이 컸습니다. 그래서 유가가 폭락을 했고, 이 폭락한 유가로 인해서 아마 이 팬데믹으로 급락한 거에 기름을 더 부어서 채권 가격도 하락했지만 당시에 원유 ETF와 같은 레버리지 펀드의 투자가 굉장히 늘어났던 경험을 갖고 있죠. 다행히 미국을 중심으로 전 세계가 돈을 풀면서 다행히 부도를 많이 막고 지금은 기준가격이 다 원금까지 회복한 모습입니다. 정말 가슴 쓸어내린 경험이 아닐 수가 없었는데요. 그러면 지금부터 앞으로는 어떨지에 대해서도 제가 궁금해서 찾아보니 이랬습니다.
일단 한화자산운용의 이머징 국공채 펀드의 월간 운용 보고서라는 걸 제가 찾아봤는데요. 물론 최신이 지금 10월 말 기준 버전이긴 합니다만 확인해보니 이렇네요. 2021년에는 코로나 백신 개발이나 도입 시기에 따라서 경제는 서서히 회복될 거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역적으로는 아직 유가가 좀 낮은 수준에 위치하고 본격적으로 이동이 풀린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원자재 수출이 주를 이루는 이머징의 남미 국가 대비했을 때 방역이 잘 된 아시아 지역의 반등이 좀 빠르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부채 수준의 중간값이 GDP 대비 60%까지 상승한다는 얘기는 신흥국들도 미국이 돈 푸는 거 이상으로 부채 비율이 올라가는 것까지 감내하면서까지 코로나 충격으로부터 회복하기 위한 최선의 노력을 다할 거다라는 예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돈이 풀린다는 건 당연히 자산시장에도 호재일 수밖에 없다는 뉴스로 볼 수 있고요. 이런 60%에 비해 보면 사실 우리나라는 다행히도 아직까지 상당히 건전한 수준의 부채 수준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운용팀은 하드 커런시 채권, 앞서 제가 예를 들어 뭐 브라질 같은 경우는 헤알화로 발행된 자국 통화 채권, local currency 채권도 있겠지만 그게 더 금리도 높기는 해요. 근데 대신에 환율의 변동성이 항상 발생하다 보니까 달러로 발행된 채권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hard currency 채권, 달러 표시 채권을 지속적으로 선호한다는 거고요. 향후 1개월 동안은 한 5.9%, 3분기 말부터 기준인 거고요. 2021년을 놓고 보면 한 5%대 수익을 예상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오히려 2020년은 혼돈의 시장이었어요. 연간 한 5%대 이자를 줌에도 불구하고 거의 나락까지 20%까지 하락을 했다가 지금 원금 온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올해는 이자 수익이 뭐 어떻게 보면 그 충격을 막아준 수준이지 뭐 플러스가 난 건 절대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2021년 투자를 예상을 해봤을 때는 이렇게 양호한 유동성 환경이었다라고 본다면 사실 코로나의 충격은 이미 어느 정도 충격에 뭐 많이 반영을 했다, 자산 가격에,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내년도에는 이런 안정적인 유동성 환경에서 나름 한 5%대 수익을 예상해 본다는 말이 아마 제가 볼 땐 2019년도 작년에 투자했을 때보다는 조금 더 편안하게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2019년도에는 당시에 한 11% 정도 연초 수익률이 나고 있었다라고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겨우 원금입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다행히도 지옥까지 갔다 왔지만 그렇게 버블이 끼었거나 비싸 보인다고 보기에는 좀 어렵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저는 주식은 말 그대로 훨씬 더 유동성의 힘으로 올라가고 있지만 상대적으로 이런 채권의 안정적인 측면들에 주목을 좀 해보신다 그러면 내년에도 이머징 채권의 매력도는 조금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